여러분 안녕하세요. 김TV의 김새입니다. 와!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다이소에 갔다 왔어요. 그래서 왜 다이소에 갔다 왔냐고요? 짠! 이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거 바로 생일 파티, 이벤트, 각종 기념 연말 파티에 쓸 수 있는 파티 커튼인데요. 음악 파티 커튼이에요. 한마디로 제가 핑크로 골랐어요. 실버가 있었고요. 핑크가 있었는데 저 핑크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가격이 2,000원밖에 안 돼가지고 엄청 싸게 샀어요. 이야, 카드에 돈도 있어가지고 좋았어요. 여기 뒷면 보시면은 뭐 이렇게 예시가 있고요. 뭐 이런 건 뭐 괜찮죠? 자, 그럼 이제 커튼을 언박싱을 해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언박싱을 해보죠. 이거 파티 커튼인데 이게 가격이 있어요. 오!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예, 여러분? 자, 선풍기 다시 끄고요. 잠시만요. 짜자자잔, 파티 커튼이에요. 이야, 이렇게 있다니. 제가 이제 이거 달 거거든요. 자, 일단 내려놓고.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제가 파티 커튼을 언박싱 해봤는데, 다이소에서 산 거 언박싱 해봤는데, 자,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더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